Hello everyone. 영어회화 핵심패턴 이백삼십삼 기초편. 오늘은 쉬운 세 번째 시간입니다. 가능성이 없을 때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그럴 때는요, It's impossible to 동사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어떤 것을 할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It's difficult to 동사 패턴처럼 뒤에 동사 원형이 오고 it은 to부정사의 내용을 대신한 가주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s impossible to 동사, 동사하는 것은 불가능해. 가끔은 부정적인 판단을 내릴 때가 있죠. 특히 가능성이 거의 제로인 경우에는 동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표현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형용사 impossible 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말을 합니다. it이 들어간 핵심 패턴이지만 it을 이것, 저것, 그것 이렇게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의 it은 to부정사의 내용을 대신한 가주어일 뿐이거든요. 유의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It's impossible to 동사, 불가능하다, 동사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초간단 예문학습. There's so much work left to do. There's so much work left to do. There is plus 단수명사. 단수명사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There are 플러스 복수명사, 복수명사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so much work. 아주 많은 일이 있어요. 근데 left, 남겨진, to do 하기에, 예, 해야 할 남겨진 많은 일들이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it's impossible. 불가능해요. 뭐가 불가능해요? To get this done. Get done 하게 되면 뭐뭐를 끝마치다, 뭐뭐를 완료하다 이런 뜻이죠. 이것을 끝마치는 것은 불가능해요. By today. By 플러스 시간명사가 오면 시간명사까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오늘까지 이것을 완료하는 것은, 끝내는 것은, 끝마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큰 목소리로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불가능하다. 두 단어. 이것이 마무리되는 것은 네 단어. 오늘까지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불가능하다. 두 단어. 결정하는 것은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불가능하다. 두 단어. 모든 이것을 하는 것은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불가능하다 두 단어, 화내지 않는 것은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불가능하다 두 단어, 올바른 것을 말하는 것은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패턴 연습하기. 결정하는 게 불가능해. 불가능해. It's impossible. 결정하다. Decide죠. 그래서 it's impossible to decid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요. 이걸 다 하는 것은 불가능해. 불가능해. It's impossible. 이걸 다 하는 것은, 하다, 하는 것은 to do all of this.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하는 것은 불가능해. 화를 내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 불, 불가능하다. It's impossible. 예, V가 아니라 D입니다. It's impossible. 근데 화를 내다. 화를 내는 거 get angry죠. 근데 화내지 않는 것은 not to get angry, not to get angry. 화내지 않는 것은 불가능해. 오늘의 퀴즈. 바른 말을 하는 것은 불가능해. 불가능해. It's impossible. 바른 말을 하는 것. 바른 말이란 것보다는 말을 바르게 하는 것. 바른 것을 말하는 것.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to say the right thing, to say the right thing, 올바른 것을 말하는 것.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